십이월 이십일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많이 좀 내려와 가지고 지금 버티지 못하고 현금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육백 불 정도 빠졌습니다. 지금 오칠오삼에서, 아니, 칠오삼사에서 육, 육천구백까지 빠졌으니까 육백 불 넘게 빠졌네요. 육백 불 넘게 빠졌고 지금 뭐 거래가 조금 엉망이 돼 있어요. 지금 말하면 어, 이렇게 홀딩이 많이 나와 있는데 홀딩이 대부분 걸렸어요. 이십이 퍼센트 이상 빠졌다는 얘기예요. 전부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빠져가지고 홀딩이 걸리고 나서 다시 올라온 상태입니다. 대부분이. 지금 내려왔다가 여기서 걸려가지고 홀딩이 걸리는데 이제 다시 올라와가지고 마이너스를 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우선 보, 보겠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홀딩이 안 걸리고 어제 이제 우리가 들어갔던 그 내용이 지금 육 불 정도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일 점 일 점 일에서 시작해 가지고 여기서 보면 일 점 영구, 영팔에서 시작해서 구사까지 내려왔으니까 십육 퍼센트 정도 밑으로 빠졌고, 보면은 현재 여기까지니까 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 봐야죠. 그런데 이십이 퍼센트 이상 안 빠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홀딩이 걸린 건 아니에요. 현재 이십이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데 얘네들이 이제 올라가면서 체결이 되려면 훨씬 더 올라가야죠. 훨씬 더 올라가야 됩니다. 예, 그 에이알비 보겠습니다. 에이알비. 지금 문제는 일 점 오에서 일 점 오도 이제 네 개 나와 있고, 이제 전부 다 쓸 수 있는 카드를 쓴 거예요. 네 개, 네 개. 이런 형식으로 일 점 오, 일 점 사에서는 대부분 이제 네 개씩의 이제 카드를 다 써서 더 이상 움직이지 없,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된 거고요. 근데 여기 보면 일 점 팔로 해놓은 애들이 지금 뭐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은 것도 있긴 하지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십몇 퍼센트 보면은 네, 십몇 퍼센트 빠졌죠. 십몇 퍼센트 빠지긴 했지만 얘네들은 이제 두 개에서 세 개, 아니 두 개, 하나에서 두 개 사이로 견뎌줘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스트하는 목적 자체가 몇 퍼센트로 설정을 해야지 가장 손실을 안 보고 수익에 가까워졌느냐를 보고 있는데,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뭐 일 점 오 이렇게 보면은 중간에 먹는 게 많긴 하지만 실제로는 많이 손해보고 있다라는 게 이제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실제 어떻게 적용해야 되냐를 봤을 때 일 점 팔 이상을 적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 점 팔 이상을 적용하는 게 많고, 요 며칠은 현재 지금 마이너스 난 애들 같은 경우에 얘네들을 좀 플러스로 돌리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모색해 볼까 합니다. 밑으로 쭉쭉 더 내려가면 플러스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Holding 같은 경우에 holding의 원리는 한 번에 쭉 빠졌을 경우에 그거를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holding이 걸렸죠? 에이알비, 에이알비를 여기를 보시면 에이알비는 holding이 걸렸는데 이제 삼백육십, 이게 세 개 다 합쳐서 삼백육십 정도 되고, 그 다음에 holding으로 밑으로 하는 게 사백구십 정도 돼요. 에이알비, 에이알비를 보겠습니다. 에이알비를 보면 좀 화면이 느리게 가네요. 에이알비를 보면 음, 지금 현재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난 상태죠. 얘는 내려와 가지고 먹었다가 먹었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제 얘도 마이너스가 난 상태예요. 얘만 마이너스 나면 되는데 얘도 마이너스 나는 상태죠. 그래서 쭉 내려오면 어, 아톰 보겠습니다. 아톰 아톰 경우 같은 경우도 지금 얼마죠? 팔십일, 팔십일이네요. 팔일팔. 어, 이거 팔일팔, 예, 좀 올라가서 먹긴 하겠네요. 팔일팔. 아톰 같은 경우에 지금 칠사공이죠. 근데 지금 오픈 주문에서 holding이 되면 오픈 주문에 있는 티피에스엘을 다 죽여야 돼요. 예, 죽이고 이제 보겠습니다. 지금 에이다, 아이씨피, 엘알씨 지금 거의 다, 아, 엘알씨는 안 죽여도 되고, 링크 마나 안 죽여도 되고요. 아이씨피 이제 이렇게 되면 수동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수동으로 에이알비, 아톰, 에이다, 카바는 카바도 죽-, 죽이고 비에스브이도 죽이고, 음, 네, 이거는 죽이는 거는 이제 제가 천천히 하겠습니다. 방송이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포지션을 이제 내가 이제 여기에서 조정하는 거예요. 좀 내려가고 더 내려가면 더 내려가면 지금 대부분이 내려가는 거에 대한 포, 포지션이 이제 좀 높아요, 가격이. 그래서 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플러스가 나게 되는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아톰 같은 경우도 좀 높죠. <coughs> 음. 아박스도 좀 밑에가 좀 높고, 그래서 지금 현재 추세가 하락이기 때문에 어제 제가 뭐 하락을 건 것도 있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 하고도 이제 플러스가 난 애들, 이제 파란데도 플러스 쪽으로 돌아선 애들도 있고요. 지알티 지금 많이 위로 올라왔네요. 오전보다. 오전에 많이 내려왔었는데. 네. 우선은 얘네들을 해가지고 어떻게 저거를 플러스로 만드는지를 조금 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요 구간에서 대부분 그래프가 비슷하니까 이렇게 볼게요. 일 일차 네 시간 봉. 아, 사이트가 잘 안 움직이네. 네, 지금 일봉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봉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좀 더 내려가면 플러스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밑에 것들이 있는데 지금 요 그래프 자체가 더 내려갈 수 있는 그래프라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한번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우선은 홀딩된 애들은 우선 가만히 놔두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뭐 심하게 플러스가 된 애들은 나중에 이제 얘네들은 좀 조절하겠죠. 우선 조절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좀 보겠습니다. 에프티티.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